자, 오늘 새벽에도 리플의 엄청난 소식들이 나왔는데요. 먼저 고래들의 매집에 대한 소식, 그리고 중간항소에 대한 SEC의 중대한 실수, 마지막으로 월가에서 나오고 있는 소식들에 대해서 지금부터 제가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1분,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자, 지난주에는 제가 그로스톨 코인 단타로 추천드렸는데요. 이미 매도가 이상까지 올라와 줬기 때문에 모두 18% 이상 수익권 다 나오셨죠. 그로스톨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이번에 전고점 위에서 마감이 되면 뭐다? 2년 장기 이평까지 무조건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했죠. 자, 지금 보세요. 이렇게 추천드리고 나서 어때요? 정확하게 2년 장기 이평까지 try가 나와주고 있죠. 이렇게까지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두고두고 계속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지난번에 기억하시죠? 리퍼리움으로 3번이나 먹고 나왔어요. 이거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단타는 기계적으로 매매하셔야 되고요. 절대 욕심내지 마시고 줄 때 먹고 나와야 된다. 어차피 먹을 건 많고 또 자리가 나오면 뭐다? 다시 들어가면 돼요. 그러니까 매수하셨으면 뭐예요? 제가 드리는 매도가에 매도만 걸어두시면 돼요. 되게 간단하죠? 저한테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오늘도 이렇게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타점 나오자마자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편하게 신청하시면 되고요. 다만 저로 인해서 수익이 나셨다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자, 다시 리플로 넘어오시게 되면 먼저 리플의 움직임을 봤을 때 어때요? 제가 말씀드렸던 영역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힘겨루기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뭐 사실 당장만 봤을 때 이렇지만 제가 리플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시기보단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 이유가 뭐예요? 크게 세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먼저 고래들의 뭐다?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다. 이 친구들이 계속 담는 이유가 뭐예요? 다음 리플의 강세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이죠. 최근 리플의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들은 뭐다? 그냥 미친 듯이 쓸어 담고 있다는 거죠. 이게 다 이유가 있을 거라고요. 자, 두 번째는 뭐예요? SEC가 중간항소를 한 것 자체가 중대한 실수라고 말하고 있죠. 그 이유가 뭐다? SEC가 판결 자체를 잘못 해석했다고 하죠.
그리고 SEC가 주장하는 바에 의하면 증거가 부족하고 선택적 진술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토레스 판사의 판결이 번복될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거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는 게 뭐예요? SEC의 중간항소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그냥 정치적 쇼라고 말씀드렸죠. 단순히 액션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예요? 월가에서 언급한 바에 의하면 지금 리플을 판매하는 것 자체가 보다 초기의 마소, 애플의 주식을 지금 판매하는 것과 똑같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강남의 아파트를 1억 미만에 급처하는 거랑 똑같다고 했죠. 앞으로 최소 못해도 뭐예요? 10억에서 20억 이상까지는 갈 수밖에 없는데 지금 리플을 매도하는 것 자체가 강남의 아파트를 1억 미만에 급처하는 거랑 똑같다고요. 어차피 리플에는 뭐예요? 대규모 수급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리플의 가치도 보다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이 잔파동에 대해선 연연하실 필요가 있다 없다? 전혀 없다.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이 잔파동 뒤에 뭐예요? 진짜 파동이 숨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고래들과 똑같이 리플을 모아가지 않을 이유가, 매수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잡아드렸던 영역 밑으로 내려올 때마다 그냥 미친 듯이 쓸어 담으시라고 했습니다. 어차피 리플은 뭐예요? 회복이 될 수밖에 없다고 했죠. 이 강력한 지지가 단번에 이탈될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하기 때문에 지금 매도를 고민하실 단계가 아니고요. 매수를 고민하셔야 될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혼자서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있죠. 혼자서는 전혀 수익이 안 난다고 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카톡방 들어오세요. 카톡방 보시게 되면 매일같이 이렇게 시황이랑 브리핑 주말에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종목 추천의 매도 타점까지 이렇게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2,000명에 달하는 분들과 함께 같이 공부도 하시고 경험치도 쌓으면서 이렇게 수익까지 챙겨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분들이 바보도 아니고 도움도 안 되는데 방에 계속 계실 이유는 없겠죠. 미리 입장만 해두시고요. 필요할 때 따라오시면 돼요. 이 카톡방 입장도 되게 간단한 게 저한테 숫자 2번과 동시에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앞에 숫자 2번을 꼭 넣어주셔야 제가 바로바로 확인이 되니까요. 숫자 2번은 무조건 넣어주셔야 돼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이 평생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신청하시면 되고요. 다만 저로 인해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모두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